밥 먹을까요? 밥 먹을까요? 밥 먹을까요? 아이고, 오다다다다 왔어. 밥 먹을 거야. 어이구.
안녕하세요. 재미로환생입니다. 오늘은 우리 집 귀여운 꼬꼬들의 영상으로 시작을 해보았는데요. 저희가 이 집에 이사오기 전 평생 좁은 닭장 안에 갇혀 있었던 우리 꼬꼬들은 잘 먹지도 못해서 빼빼 말라 있었습니다. 저희는 그런 꼬꼬들을 자유롭게 다닐 수 있게 풀어주었고 영양만점 특식을 거의 매일 주었는데요. 그러다 보니 우리 꼬꼬들의 달걀이 시중에 판매되는 달걀과 정말 다르더라고요. 과연 어떻게 된 일인지 지금 바로 확인해 볼까요? 처음에는 닭들에게 견과류나 과일 등 곡식과 채소 위주로 주었었는데 남편이 민물고기를 잡아다가 삶아주니 너무 좋아하더라고요. 그 이후로 저희는 바다까지 섭렵하여 삼치, 고등어, 꽁치, 심지어 돼지고기 등 아끼지 않고 다 나눠주었습니다. 꼬꼬들도 고기 앞에는 장사 없더라고요.
와, 도착! 도착! 계속 못 먹잖아,
음, 고조는 진짜 안 먹어. 보기만 해. 쟤들은 막 분주한데.
찍고 있어.
음.
고조야, 먹어. 우리 양보만 해. 고조 먹어.
어.
안 먹어.
아니야, 보고도 안 먹어.
먹으려고 한대.
음.
양보해 주는 거야.
여기 멋있는 수탉은 고조라는 이름의 꼬꼬인데요. 매일같이 맛있는 특식을 주어도 늘 암탉들에게 양보하느라 잘 먹질 않습니다. 여기서 자세히 보시면 삼치를 물고 잘게 쪼아서 다시 떨어뜨려 주는데요. 정말 sweet하지 않나요?
아니면 그냥 애들 먹으라고 천천히 지도 빠르게 안 움직여.
어, 안 움직여. 어.
고양이 내려왔다.
생선 냄새 맡더니.
어.
거기 하나 겠또. <laughs>
삼치에 이어 그 다음 날은 고등어를 삶아주었는데요. 고등어가 지방산이 훨씬 많아서 그런지 고등어를 더 좋아하는 것 같았습니다. 어미 고양이도 정말 너무 좋아하더라고요.
난리 났어.
저희 집은 챙겨줄 식구들이 참 많은데요. 이 아이 기억나시나요? 바로 그 심한 구내염으로 인해 죽을 뻔했던 꼬미입니다. 뼈만 앙상했던 꼬미가 이렇게 살이 올랐는데요. 우리 꼬미 꼬뚱이도 생선 맛있게 먹어.
꽃동도 왔다.
꽃둥이 왔어.
뚱띠 왔다.
너 이거 안 먹잖아, 꽃둥아.
또 뺏어 먹으려고.
꽃둥아. 너 원래 이거 안 먹잖아. 얘는 원래 이런 거 안 먹어. 얘는 사료파야. 꽃둥이다. 찌찌찌찌 공기 팡팡.
음.
꽃둥이다. 어이구.
어이구.
아이고 좋아요. 엄마 좋아요. 너무 귀엽지?
음, 엄청 애교 부리네.
<laughs> 너는 생선 안 먹잖아. 까뚱이.
어이구, 엄청 애교 부린다.
응. 꽃둥이 나 엄청 좋아해. 네. <laughs> 까뚱이. 까뚱이. 얘는, 얘는 막 생선이나 이런 거 안 먹는데 얘는? 윈터 같아.
음,
윈터랑 너무 똑같지 오빠?
그러네. 진짜 비슷하다. 습성도 몸체도.
윈터야. 뭐해 거기서. <laughs>
윈터?
윈터야.
<laughs> 아유, 추해라. 어? 동네 사람들한테 배, 배 다 보여주고 있어.
독강스 뭐 하는 거야? <laughs> 창문에서 뭐해? 그거 풍기문란죄야. 풍기문란죄지 그치 오빠?
응, 그치.
어?
야, 이거 딱 길, 길 방향인데.
<laughs>
<laughs>
뭐해 윈터야. 고구마 먹읍시다.
고구마 먹읍시다. 어제 아빠가 골고루 돌려가지고 엄청 골고루 익힌 고구마예요.
그렇게 꼬꼬들은 아빠가 아궁이에 손수 구운 군고구마도 먹고 신선한 돼지고기도 먹었습니다.
이거 먹어볼까? 비켜보세요. 지나갑니다. 자, 일로 와보세요. 옳지. 자, 누가 제일 예쁜가? 누가 엄마 말 제일 잘 듣나? 너네가 이게 뭔 줄 알아? 돼지고기예요. 뿅!
너 난리야.
<laughs> 이거 지금.
예.
이렇게 스트레스 없이 좋은 것만 먹고 지낸 우리 꼬꼬들은 매일매일 정말 신선한 달걀을 낳았는데요. 저희가 도시에 살았을 때 먹었던 동물복지 달걀과는 꽤 많이 다른 것 같아서 언젠간 꼭 비교를 해보고 싶었습니다.
자, 어떤 게 우리 꼬꼬 계란일까요? 자, 요 좀 약간 살색 아이보리 같은 게 우리 꼬꼬들의 달걀이고 유정란이고요. 요거는 얘네 거 왜 이렇게 진해? <laughs> 이거 맥반석 계란 같죠?
이게 삶은 거 아니야?
요거는 이제 대기업 뭐 유정란, 동물복지 유정란입니다. 한번 비교를 해볼까요? 자, 이거 우리 꼬꼬, 꼬꼬 유정란입니다. 하나, 둘, 뿅! 이렇게 이 흰자가 되게 동그랗게 탱탱하네요. 색깔 엄청 노랗죠?
음,
자, 이제 요거 모 대기업 동물복지 유정란. 뭐 바로 이렇게 하얀 흰자가 쭉 좀 퍼지고,
음,
그런데 뭐 나쁘진 않은 것 같아요. 그쵸? 색깔은 어떨까? 색깔 이게 엄청 이게 약간 그거 아시나? 부루펜? <laughs> 옛날, 옛날 약간 약 부루펜 색깔이고, 얘는 조금 연한 뽀얀 노란 색깔.
음, 부루펜 색깔이야. 음, 뽀얀 노란 색깔.
그 얘는 하얀 흰자가 이렇게 주변을 감싸듯이 동그랗게 돼 있고, 얘는 약간 좀 퍼졌는데. 자, 이번에는 칼질로 썰어 볼게요. 자, 칼로 썰어 볼게요. 자, 칼질 두 번 했어요. 칼질 두 번 했더니 이렇게 노른자가 바로 뿅 하고 퍼졌습니다. 자, 우리 꼭꼭 해볼게요. 칼질 두 번. 칼질 두 번.
음.
자, 퍼지는 속도가 얘는 거의 형태가 유지되어 있는데, 일로 와. 얘는 이미 엄청 많이 퍼졌죠? 이건 제가 칼에서 흘린 거고. 정원사들, 얼른 잡초들을 안 뜯더니 얼른 뽑으세요. 잡초. 잡초를 뽑아야 점심이 나옵니다. 잡초 뽑으세요. 옳지. 잡초 뽑으세요. 옳지.
얼른 잡초 뽑으세요. 쉬지 마세요. 너무 쉬었어요. 에? 옳지.
우리 집 정원사 꼬꼬들이 매일 맛있는 특식을 먹다 보니 잡초 관리를 너무 안 한다는 단점도 있으나 어디에서도 팔지 않은 영양만점 신선한 달걀을 먹을 수 있으니 저흰 그걸로 만족합니다. 눈으로 보이는 것뿐만 아닌 영상으로는 느낄 수 없는 이 고소한 맛의 차이를 저희 구독자분들도 느끼셨으면 좋겠어서 곧 작은 이벤트를 열어볼까 하는데요. 자세한 내용은 댓글로 확인해 주시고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꼬뚱이는 뭐 할 건데? 꼬뚱이 갈 거야. <laughs> 꼬뚱이도 뭐 해야지. 다리 긁을 거야. 이런.